아니 뭐 꼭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닌데 혹시나 이 병원에 대해서 나보다 좀 더 알까 해서요. 아, 그리고 참, 그 인어공주라는 언니분 거기 있던데.
맞아요. 우리 언니예요. 그리고 거기 원장님은 우리 외할머니세요. 또 이 병원 주인은 우리 친할아버지시고요.
어, 그래요?
대단하죠?
예, 대단하다면 대단하네요.
별로 안 놀라네요?
놀래라면 놀래드려야죠. 야, 진짜 놀랍다. <laughs> 됐어요?
아, 뭐예요. <laughs> 진국 씨는 참 특이한 사람 같아요.
내가 진작에 부잣집 따님인 건 알고 있었는데 뻑하면 속여주니까.
아, 미안해요. 그 일은 정말. 이제 그만 잊어요, 네?
아, 그렇구나. 어쩐지 조리원에 갔는데 언니분이 계셔서 좀 의외였거든요.
우리 언니한테 인사 잘해야 돼요.
당연하죠. 아, 근데 여긴 왜?
여기는 뭐 우리 아빠 식사 챙겨드리러 왔죠.
전 야채 배달하러 왔고요. <laughs>
<laughs> 진국 씨 보면은 마음이 가벼워져서 좋아요. 뭐라고 그럴까? 되게 복잡한 일도 진국 씨 보면 갑자기 간단해지는 것 같아.
야채를 많이 먹으면 몸도 가벼워지고 사건도 가벼워진다니까요.
야채를 많이 먹으면 그렇다고요?
우리 야채를 많이 먹으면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가뿐해집니다. 왜요? 정말이에요.
알았어요. <laughs>